네, 여기 한우 육회 대짜 하나 주세요. 대짜. 네, 대짜.
100원이세요.
네, 네. 그러면 사이다 하나 주시고요. 원래 육회는 소주인데 술은 안 배웠어?
저희가 이제 곧 몇 시간 뒤에 공항을 가야 돼서.
아, 어디 놀러 가?
네, 저희들이 같이 보라카이 가요.
보라카이. 육회를 좋아한다. 와. 맛있어? 많이 먹어요?
네, 근데 이름이 뭐예요? 활동하는 거루?
BJ 거루. 거루. 안 들어봤어?
네.
먹방 잘한다. 응? 그러면 아프리카TV 하려면 어떤 거 먹방 할 거야?
먹는 거 그냥.
그냥 먹는 거?
네, 다 잘 먹어요.
그럼 운동 언제?
운동 안 하고.
그러니까 먹고 운동하고 먹고 운동하고. 운동 안 하면 다 금방 찍어버리고. 왜냐면 먹방 BJ들이 그냥 각고의 노력을 하는 거야.
맞아요.
노력 안 하는 애들은 탱탱이 되고 금방 돼지래. 잘 먹으니까 좋다. 그러면 이상형은 어떻게 돼? 아, 착한 사람? 못된 놈은 만났어? 그래도 어떤 부분이 착해야 돼?
성격.
아, 성격이 좋아야 돼. 나이 몇 살이야? 몇 살 차이 나요?
나이 상관없어요.
아, 그럼 예를 들어봐. 35살로 사귀자 그러면.
상관없어요, 왜?
아, 35도 상관없어? 오, 40이면.
아, 얘는 상관이 없을 거예요. 저는 상관이 있는데 얘는 없을 거예요.
왜 상관이 없어?
저랑 잘 통하기만 하면 돼요.
20살인데. 여러분들 나이는 상관없답니다.
누구세요? 사랑해요.
그럼 평상시 관심 있는 사업이나 뭐 이런 부분 만약에 장사를 한다면, 사업을 한다면.
이렇게.
아, 육회, 이거 좋아해?
네. 제가 만들면서 먹게요.
아, 너가 만들어서 뒷고기로.
<laughs> 맞아요.
오, 이 친구는 되게 꿈이 소박하네요. 꿈이 뭐냐? 장사를 한다면 육회를 팔아보고 싶대. 그럼 육회를 특별히 좋아하게 된 동기가 있어?
아, 처음엔 맛이 없었는데, 아, 나이가 들면서,
아, 20살 돼서?
맛이 느껴지더라고요.
그럼 이제 소주에 눈 뜨고 난 다음에 육회가 맛있어지는 거야. 술에 눈을 뜨면 이건 맥주 안주는 아니거든. 소주 안주다 보니까 그렇지, 육회에 눈 떴으면 소주에 눈 뜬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 소주를 마셔야 돼요.
우리 친구도 소주 좋아해?
전 소맥.
소맥이야?
전 소맥파예요.
주량은?
주량이요? 한 병? 한 병 반?
한 병 반? 야, 야, 오늘 나가서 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너 이렇게 많이 잘 마시냐?
그러니까, 대박이다.
대박이다.
한 병 반이면 오늘 진짜 뭐 여기 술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보라카이 간대잖아. 오늘 보내주고 다음에 한잔 하면 돼. 언제 와?
월요일에.
다음 주 월요일?
연락 주세요.
이거, 꼬먹이. 이렇게 같이 하면 되지. 진짜 잘 먹는다. 와, 다 먹었어. 자, 우리 보라카이 간다니까 보내줍시다. 어떻게 나같이 인사할까요? 이렇게. 자, 전화생이고. 해당했어요.
너무 잘 먹었어요.
아유, 이미 끝냈지. 얼른 가, 얼른, 얼른. 자, 또 봅시다. 집이 가까우니까. 오케이. 또 봐요. 빠이빠이.